자, 안녕하세요. 프라임투어의 곰팀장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 레이크루즈에서 지금 93번 빙하강 고속도로 따라서 한 30분 정도 이동해서 보우호수에 도착을 했어요. 등산로를 따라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저 폭포 바로 아래쪽까지, 빙하 아래쪽에 폭포 바로 아래쪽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뭐 예상되는 시간은 왕복으로 한 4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Bow Glacier Fall이라 그래서 저 빙하 바로 아래쪽에 떨어지는 폭포까지 여기서부터 4.6km 정도 됩니다. 편도 4.6km 정도 되니까 왕복 한 10km 정도 보면 되고, 사실 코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4시간 정도 코스인데 처음에 이동해서는 호숫가를 따라서 계속 호수 길을 따라서 이동하다가 조금 표고차가 있게 올라가서 저 폭포 바로 아래쪽까지 갈 건데, 상중하로 나누게 되면 요거는 easy 코스에서 moderate, 그러니까 중간 정도 그 사이, 그러니까 초급과 상급 사이 정도의 trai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날씨도 조금은 쌀쌀하지만 햇볕이 나고 경관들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쪽에 있는 보우 빙하와 그 빙하가 녹아서 만들어진 폭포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는데, 호숫가를 따라서 이 보호호수 같은 경우는 저 산 위에 있는 빙하가 녹은 물들이 폭포가 돼서 내려와서 이렇게 큰 보호호수를 이루면 이 보호호수 같은 경우 빙하호수가 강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강으로 빠져나가서 보우강이 돼서, 그러니까 호수의 이름, 빙하의 이름, 강의 이름도 다 똑같이 BOW, 우리말로 얘기하면 활이죠, 활. 활이 호수에서 빠져나간, 보호호수에서 빠져나가는 물이 보우강이 돼서 레이크루이스 마을을 지나서 밴프 마을, 그리고 캔모어 마을, 제가 살고 있는 캘거리라는 도시로 또 보우강이 흘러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여기서 시작된 호수 보우강이 끝이 나는 곳은 말 그대로 캘거리를 지나서 계속 동쪽으로 그 강이 이동을 해서 허드슨만을 거쳐서 대서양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이 로키 산맥에서 시작된 보우강이, 바로 여기서 시작된 보우강이 총 길이가 약 3600km 정도 흘러서 동쪽에 있는 대서양으로 빠져나가는 물의 시작점이 바로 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도착한 곳은 이제 완전히 호숫가를 돌아서 호수가 처음 시작되는 바로 빙하가 녹은 물들이 폭포가 돼서 흘러내려와서 그 폭포수들이, 빙하수들이 흘러내려오면서 강을 이루고 내려와서 이제 호수로 유입되는 이 장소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경사를 가지고 또 폭포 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힘이 들 것 같아서 본격적으로 이제 산행하는 기분이 날 것 같고요. 너무 산뜻하고 좋네요, 날씨가. 저 앞에 보면 지금 폭포가 위쪽에 있는 보호빙하에서 녹은 물들, 빙하수들이 폭포로 떨어져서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저 폭포 아래쪽까지 저희가 최종 이동을 하도록 할 겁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그 경사 고개를 지금 넘어서 이제는 바로 앞쪽에 저 폭포수가 보여요. 바로 앞에 폭포가 보이는데 너들길을 따라서 완만하게 한 20분 정도 걸으면 이제 폭포 바로 아래쪽에서 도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보호빙하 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열심히 산행을 해서 올라왔는데 처음에 올라올 때, 처음에 산행을 시작할 때는 호수를 끼고 산행을 시작하면서 경관들을 보다가 이제 큰 언덕 하나를 넘어서 그때부터는 이렇게 서라운드로 산들이 둘러싸고 있고 빙하 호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열심히 걸어 올라와서 바로 보호빙하 폭포 아래쪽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폭포 바로 아래서 자리를 잡고 지금 이제 싸온 김밥으로 배가 고파서 점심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우, 경관이 너무, 뒤쪽에는 지금 햇볕을 받더라도 뒤쪽에는 바로 폭포수가 떨어지다 보니까 그 폭포수의 시원함을 맞으면서 앞에 경관은 또 보면 올라왔던 폭포가 떨어져서 처음 시작했던 저 호수, 파란 호수 멀리 보이시나요? 저기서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서 빨간 지붕 보이시죠? 저 랏지에서 시작해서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 한 5km 정도를 올라왔는데 경관을 보면서 또 시원하게 뭐 피서가 따로 없네요. 자, 이제 앉아서 폭포 옆에서 또 맛있게 김밥으로 점심을 먹었는데 좀 앉아있다 보니까 절벽이 높다 보니까 햇볕이 되지 않아서 가만히 그냥 앉아서 먹다 보니까 조금 많이 쌀쌀하고 추워서, 자, 이제 점심을 먹고 다시 왔던 길을 따라서 저 보호 호숫가로 산행을 해서 내려갈까 합니다. 또.